5.18 전야제, 광주의 밤은 기억과 위로의 공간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 김문수는 참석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주최 측의 거부, 그리고 그 뒤따른 국민의힘의 강한 반발. 이건 단순한 일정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의 방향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김문수 후보 5.18 전야제 참석 계획. 그러나 주최 측에서 정치적 진정성 부족 이유로 참석 거부. 국민의힘은 강하게 반발. 국민 통합을 막는 정치적 편가르기. 일부는 국힘이 5.18을 진심으로 기념할 자격이 있느냐는 여론도 존재. 왜 중요한가? 5.18은 단순한 지역 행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상징이며 정치인들이 국민 앞에서 가장 진정성을 시험받는 자리입니다. 김문수는 전통 보수이지만 과거 민주화운동 출신으로 광주와 연결된 정치 이력도 있음. 그가 거부당했다는 건 정당과 개인의 진정성 부족이 공론화된 것. 국민의힘 전체의 호남 민심 접근 전략에도 타격. 이건 참석이냐 거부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보수는 과거와 화해할 준비가 되었는가? 김문수 개인이 아니라 국민의힘이라는 정당 전체의 과거 이미지가 평가된 사건. 보수 정당이 5.18을 대하는 태도는 여전히 의례적 참석 대 진정한 사과와 성찰 사이에서 부딪힘. 이 사건은 대선에서 보수의 국민통합 프레임의 진정성을 시험하는 기회. 정치는 결국 기억을 대하는 태도로 평가받습니다. 광주는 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진짜로 와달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김문수의 참석 불허는 끝이 아니라 보수 정치가 다시 묻고 응답해야 할 질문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을 회피하지 않고 더 깊이 바라봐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